오래 기다렸어?
아니, 오늘 옷 예쁘게 입었네.
응.
표정이 왜 그래? 내가 어제 너가 좋아하는 거 있잖아. 거기 뭐라 그러지 그거? 방탈출 카페? 그거 완전 재밌는 거 하나 발견했거든? 그 우리 다음에 가려고 내가 예약까지 해놨어. 다음 주에 너 시간 언제 돼?
아니, 아니, 원명아. 나 시간 안 될 것 같고,
응?
나 너한테 할 말 있어서 오늘 너 만나자고 한 거야. 얼굴 보고 못할 것 같아서. 그래서 우리 이제
그
그만 정리하자.
유림아,
정리하고, 우리 다시 그냥 전처럼 그냥 그렇게 지내자. 그게 맞을 것 같아. 나 지금 아니면 나 말 못할 것 같아.
마음이 없는 거야? 왜?
내가 뭐 잘못했어?
잘못한 거 없어.
근데 왜?
잘못한 거 없는데
어,
나 지금 너무 내 인생이 중요해.
내가, 내가 기다려줄게. 어?
기다리지 마. 기다리지 말고 미안해.